안녕하세요. 알파TV입니다. 요즘 고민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거에 대한 회의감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냥 알고 통하면 끝인데 왜 자꾸 이해시키려고 하고 이렇게 조바심이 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어떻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뭔가를 기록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 전자기기들에 특히. 늘 콘티 같은 걸 이렇게 짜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단촐하게 한 30분 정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문장을 길게 썼다가 지웠다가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말을 쓰다 보면 이런 걸 왜 쓰고 있지라는 회의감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말로는 아무것도 전할 수 없다는 걸 좀 매일같이 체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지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서 이해시키면 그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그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도 올바른 지식이라고 확정할 수도 없는 거고요. 제가 보기엔 어떤 정보를 전달하는 영상은 말장난에 불과해요. 시간이 지나면 번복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의미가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지식과 지혜 같은 거는 어디서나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고전문학이나 철학이나 종교나 심지어 정신분석, 또 더 나아가서는 스포츠나 이런 활동에서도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분야가 있다면 그 안에는 깊이 몰입하다 보면 심오한 깨달음의 씨앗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야이든 간에. 그래서 그 씨앗은 어떤 분야에서건 그 근원으로 가면 다 통하는 같은 뿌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 머릿속을 들여다보면 어떤 욕망들과 그리고 어떤 여러 의미들하고 그리고 복잡한 이미지들이 이렇게 빠르게 흘러가는 강물처럼 끊임없이 흘러다니는 것 같아요. 때론 그게 의미들이 이렇게 막 흘러다니는 걸 관찰해보면 굽이쳐 흐르기도 하고 때론 말라버려서 흐르지 않다가 또 어떨 때는 홍수가 나서 넘쳐버릴 때도 있고 그래서 과잉 현상이 나타나서 문제가 될 때도 있습니다. 최대한 저는 그 안에서 휩쓸려 가지 않고 밖에서 강물을 바라보듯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어로 혼돈을 카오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 반대 의미인 질서를 코스모스라고 합니다. 논리적인 세계는 곧 코스모스의 영역이잖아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주의 본질은 카오스입니다. 그래서 원래 카오스인 것을 인간이 의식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의미작용들로 의미들을 연결시켜서 코스모스를 만들어낸 거예요. 즉 현실을 창조한 거죠, 인간들이. 그래서 인간은 카오스를 코스모스로 방어한다고 생각하면은 좀 의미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우리의 인식들이나 이런 것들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그리고 흘러가는 어찌 보면 카오스적인 것인데 우리는 대부분 일상을 살 때는 혼란스러워하진 않죠.
왜냐하면 질서 지우는 습관들, 그리고 정리하고 공식화하고 체계를 잡으려는 이런 강박적인 그 인간 특유의 습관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코스모스를 만들어서 거기 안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시간과 공간, 그리고 나와 너라는 상대성이 탄생하게 되겠죠. 세상과 현상, 그리고 우리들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의 인과관계라는 것은 인과성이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관념 안에서만 존재하는 허상입니다. 그래서 우주에는 그런 게 없어요. 나쁜 놈이 한없이 잘 살기도 하고 착한 사람이 비참한 어떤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 우주의 관점에서는 나쁘고 착하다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그냥 있음만 존재합니다. 있음. 없음이라는 개념도 없고 그냥 존재, 그대로 있는 그대로의 있음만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무의식은 질서가 없고 시간과 공간, 너와 나의 구분이 없는 말 그대로 카오스입니다. 그래서 무의식하고 카오스하고를 제가 연결시켜 봤는데요. 우리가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살아가게 하는 건 순전히 의식 덕분이에요. 무의식은 어떤 추동력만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의식은 굉장히 인위적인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식을 버려야 될 게 아니고, 그리고 미워해야 될 대상도 아니에요. 이 질서를 통해서만 무의식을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건 다른 말로 했을 때 코스모스를 통해서만 카오스를 볼 수 있고, 의식을 통해서만 무의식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카오스를 직접 대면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정신분열증이겠죠. 카오스를 직접 볼 수 있다거나 아니면 혹은 카오스 안에서 내가 카오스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아마 사이비 교주이거나 미친 사람들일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건 코스모스를 통해서 카오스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겁니다. 우주는 카오스이고 인간은 코스모스입니다. 우주는 무자비하게 무질서합니다. 아주. 그 안에서 인간은 질서를 찾으려고 그래요. 사실 질서라는 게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질서의 노력을 끝까지 해서 나가다 보면 그 질서의 끝은 결국엔 무질서입니다. 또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카오스가 오히려 사랑이나 자비나 생명에 가깝고 삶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코스모스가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논리정연하고 대칭이 맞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이것이 오히려 그런 논리성이나 코스모스가 탐욕과 파괴성과 죽음과 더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체계를 잡고 틀을 만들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될까요? 과학자들처럼. 아니면 하나씩 부시고 해체하고 비워내야 할까요? 철학자나 종교인들처럼 말이에요. 저도 모릅니다, 아직은.
나아가는 과정 중에 있고요. 앞으로 저희가 댓글을 통해서 또 소통을 많이 하고 같이 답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끝이 어떻게 될지 기대되고 궁금합니다. 아직 제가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그런 또 혼란을 정리하고 또 그 혼란을 때로는 필요에 의해서 해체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가지고 그런 능력들을 배양한 채 저희가 각자만의 그 스킬들을, 그 팁들을 공유하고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